사람이 자기 힘으로 죄 안 짓고 선만 행하고 사는 것이 가능할까요? 그게 된다면 구세주가 필요 없겠죠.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이어가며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의 변화된 능력일까요? 아니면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함께 하시는 능력 때문일까요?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? 물론 없죠. 그런데 성경을 보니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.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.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. 어느 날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풍랑을 만나 거의 죽게 됩니다. 어부 출신 제자들이 살기 위해 발버둥 쳤지만 그 모든 노력이 말 그대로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. 절망 속에 떨고 있는데 한 제자가 보니 저쪽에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겁니다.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오시고 계시는 겁니다. 예수님이 오셨으니 제자들은 구원받을 수 있었죠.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조금 당돌한 부탁을 합니다. 바로 자기도 물 위로 걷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한 것이죠. 예수님께서 허락하시자 베드로도 물 위를 걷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물 위를 걷게 된 베드로의 이야기는 마태복음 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베드로는 그날 이후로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한 것일까요? 잠시 후 풍랑이 다시 일기 시작했습니다. 파도가 세진 거죠. 그러자 베드로는 무서워졌고 그렇게 발밑으로 눈을 돌리자 곧바로 물에 빠졌습니다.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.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. 물 위를 걷는 것에 대한 성경의 기록은 여기에서 멈추지만 베드로가 그 이후로 예수님과 물 위를 걷는 연습을 계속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. 하루 이틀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걷는 특별 훈련을 하는 베드로.
시간이 지나자 이제 베드로는 웬만한 파도가 와도 물 위에서 뛰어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때 베드로가 물 위를 걷고 뛸 수 있는 것은 그의 몸이 변화되었기 때문일까요? 아니면 베드로 옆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능력 때문일까요? 사람은 물 위를 걸을 수 없습니다. 그게 진리입니다. 그게 과학이죠. 그런데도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물리 법칙을 바꿀 수 있어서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루실 수 있는 창조주의 능력을 힘입었기 때문입니다. 베드로가 아무리 연습한다 해도 그는 물 위를 걸을 수 없습니다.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. 사람이 자기 힘으로 죄 안 짓고 선만 행하고 사는 것이 가능할까요? 그게 된다면 구세주가 필요 없겠죠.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이어가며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의 변화된 능력일까요? 아니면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함께 하시는 능력 때문일까요? 이 땅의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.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. 하지만 우리도 죄에 빠지지 않고 선을 행하며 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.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